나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어저께 올린 영상이 생각보다 인기가 좋대요. 사람들이 다 무과금이나 소과금 유저신지 제가 장사하는 걸 보시고 많은 희망을 좀 가지신 것 같은데, 덕분에 우리 서버는 좀 뭔가 좀 이상하게 됐어요. 저희 서버는 어, 귀족의 수기를 먹었네요. 제가 지금 등록해야지. 어, 지금 방금 먹었는데 어, 이렇게 컬렉션 계속 하시면 돼요. 하시면 돼요. 일단 우리 서버는 이상하게요, 한손검이 지금 엄청 떴어요. 제 영상을 보신 건지 그냥 일반 악몽의 검이 사천팔백 다이아예요. 이거는 좀 가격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저가 그냥 살 때는 이천 다이아가 안 됐거든요. 악몽의 검이 이천 다이아가 안 됐는데 지금 그냥 악몽의 검이 사천팔백 다이아고, 오히려 제가 생각하기엔 좀 인기가 있다고 생각한 이 쌍검류, 쌍검류가 가격이 내려갔어요. 얘네가 오히려 가격이 내려가고, 이 칠, 칠이 지금 삼천오백 다이아 되게 싸거든요. 많이 쌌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가격 변동이 생겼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하신 건지 <laughs> 아니면 뭐가 소문이 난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한손검이 좋다 이게 좀 많이 퍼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실제로 사냥을 해봤는데 쌍검이 좋아요. 쌍검이 좋은데 사냥 속도도 좋고 크리도 잘 터지고 데미지도 시원시원하고 근거리를 가장한 원거리 캐릭이에요. 근거리를 가장한 원거리 캐릭. 그래서 그냥 다 가졌어요. 버프, 거리, 스턴, 뭐 데미지, 방어 다 가진 캐릭 같아요. 그냥 뭐 디아블로 팔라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완전히 무슨 다 가진 캐릭인데 실제로 해봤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요. 아데나가 안 모입니다. 왜냐면은 스킬이, 쌍검 스킬이 마정석 소모가 좀 심해요. 켜놓으면은 소닉 레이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마정석이 육 분 사십 초간 지속시간이 길긴 한데 열다섯 개 들어가요. 열다섯 개. 마정석이 열다섯 개 들어가고, Song of Rage 이것도 버프인데 오 분에 마정석이 열 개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보면 Dance of Warrior 요것도 오 분에 마정석이 여섯 개 들어가고요. 그리고 Vicious Stance 못 배웠는데 이것도 마정석이 두 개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 다 켜놓으면은, 버프 다 켜놓으면은 마정석 소모가 엄청 심해요. 그래가지고 한 오백 개, 육백 개 마정석 넣어놨는데도 사냥 끝나고 보면은 뭐 다 동나 있을 정도로 많은데, 그래서 마정석 소모도 심하고 공속도 빠르기 때문에 뭐 정탄 소모도 심하고, 아무래도 한손검보다 방어도 안 되기 때문에 그 뭐냐 포션 소모도 좀 더 심해요. 그래서 돈이 그냥 안 모인다고 보면 돼요. 되게 안 모여요, 돈이. 뭐 사냥 끝나고 와보면은 뭐 사냥에서 번 돈보다 앞으로 쓸 돈, 막 포션비랑 이런 게 더 들어가요. 근데 대신에 한손검은 제가 봤는데 포션이 생각보다 안 들어가대요. 보니까 Ultimate Defense 이게 좀 들어가는 편인데 이게 damage reduction이 오예요. 그래서 이게 딜, 이거 키면은 좀 딜이 많이 안 들어오거든요. 마정석이 세 개 들어가고 이 분 사십 초 지속. 그리고 Deflect Arrow 이게 지금 회피 스킬인데 이게 원거리 회피가 오가 올라가는 스킬인데 이건 마정석이 두 개 들어가요. 아까는 막 열다섯 개 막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두 개. 그리고 어택 오로라도 마정석이 하나 들어가고, 오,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는 게 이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마정석 소모가 크게 차이 나요. 되게 많이 차이 나요. 물론 저는 한손검 캐릭이라 한손검을 하면 강화 효과, 각성 효과가 있어서 더 좋아요, 사실. 근데 저게, 저게 마정석이 많이 들어간 이유는 이도류 캐릭들은 보시면, 클래스에 보시면 이도류 캐릭들은 사실 좀 버퍼에 가깝거든요. 보면은 이거 하면은 뭐 그 같은 팀원들한테도 이걸 줘요. 같은 팀원들한테도 좀 주기 때문에 어딨지? 어, 주변 파티원에도 효과 적용. 보면 주변 파티에도 얘는 버퍼예요, 버퍼. 버퍼여가지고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저는 저거 버프가 안 되는데도 혼자 쓰는데도 좀 많이 들어가서 좀 아까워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버퍼니까 파티 사냥할 땐 진짜 좋아요. 주변 파티원한테도 적용이니까. 그래서 요렇게 파티 전용 버퍼, 그러니까 이아나랑 발랑키 얘네들은 좋아요. 둘 다 저렇게 버프가 받아요. 주변 파티원들도. 그래서 좋고, 그런데 혼자 사냥하는 사람들은 심각하게 마정석 소모가 심하죠. 그래서 이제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정석 소모가 심하시니까 이도류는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도류 하실 분들은. 그래서 한 손으로 다 넘어오시는 것 같고요. 어, 오늘은 좀 서론이 좀 많이 길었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식으로 갈 거냐면은, 어, 앞으로 갈 거면은 지금 현재는 제가 지금 템을 다 맞춘 상태예요. 스트렝스로 만땅을 찍었고 지금 파란색으로 지금 다 찍었는데요. 상의는 왜 비어있냐면 지금 올려놨어요. 거래소에다가. 옷 띄워서 올려놔가지고 지금 거래소에 팔고 있고요. 어, 요런 식으로 지금 파란색으로 다 맞췄고, 원래 검도, 검도 원래 파란색 겸인데 그냥 지금 거래소 올려놔가지고 혁검 해가지고 지금 잡몹 사냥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소에 다 올려놓은 상태고요. 뭐 올려놨는지는 비밀입니다. 어, 은근히 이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 영업 비밀을 많이 빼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팔리면 말씀드릴게요. 팔리면. 어, 일단 거래소에 다 올려놨고요. 그래서 이걸로 지금 맞출 거고, 제가 좀 많이 봤는데 이미 많은 사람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어떻게 하는 건지, 뭐 어떻게 해야 이제 리니지를 해야 되는 건지 보면은 이제 명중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명중이 엄청 중요해요. 명중이 엄청 중요한데 명중을 어디서 땡겨와야 되냐면 보니까 반지예요. 반지. 이 클로니클의 계승 반지는 이거 기간이 있어요. 이건 없어져요. 나중에 그 반지 나중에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반지거든요. 반지에서 명중을 땡겨와야 돼요. 명중을 어디서 땡길 수가 있냐? 반지에서 땡겨요. 반지들이 강화할 때마다 명중 효과가 올라가요. 지금 이것도, 이거는 이벤트 반지라 그러는데 제가 지금 반지를 날렸거든요. 저도 하나 날렸는데 거래소에 가서 보시면 반지들이 있어요. 장신구에. 그래서 반지 보시면 이렇게 장신구들이 있거든요. 이 중에 지금 피닉스 반지, 요게 지금 피닉스 링, 피닉스 링이 지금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많이 나고요. 근위대 반지 이런 건 좀 많이 비싼데, 근데 이거는 제 결론이에요. 뭐 이거는 뭐 뭐라 하셔도 되고 뭐라 안 하셔도 되는데, 반지는 현재 제 생각에는 아무 반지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반지 그냥 싼 거 사가지고 삼 이상 띄우시면은 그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강화시 명중 상승이거든요. 강화시 명중 상승. 그러니까 이 싼 반지를 어떻게든 삼씩 띄우셔가지고 양쪽에 끼시면 육이에요. 육. 명중 육이 떠요. 명중 육이면은 지금 제가, 제가 스탯 찍은 거 그때 영상 보여드렸듯이 스탯 삼당 일 명중이거든요. 그러니까 반지를 삼짜리를 띄우면은 스트렝스 구를 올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두 양쪽에 끼면은 스트렝스 십팔을 올린 거나 마찬가지면 이 수치가 얼마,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 지금, 지금 사십사 기준에 제가 지금 스탯이 스물다섯 개인데 그 중에 열아홉 개를 걔네가 커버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스트렝스를 필요가 없어요. 이 다 내리고 콘으로 투자해도 돼요. 그래서 저는 아마 콘으로 돌릴 거예요. 이 반지만 맞추고. 그래서 이 반지 맞춰서 콘으로 돌리고, 전 명중만 있으면 되지 그 데미지랑 크리티컬은 저는 상관없거든요. 나중에 탱커 할 거라서. 물론 혼자 사냥은 안 되겠지만 상관없고, 그리고 여기서 명중을 좀 땡길 수 있고요.
다른 거 다른 거에서는 위세의 팔찌가 명중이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지금 있는데 요거 강화시 명중 상승이 있어요. 여기에 요거가 지금 명중이 지금 사 올라가거든요. 여기서 명중 땡길 수 있습니다. 위세의 팔찌 여기서 명중 땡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악세에서 명중을 땡기셔야 돼요. 악세에서 악세에서 명중 땡기시고 무기에서 명중 땡기시고, 그리고 또 발견한 게 뭐냐면 거래소에 봤더니 장신구에 팔찌였나? 팔찌 팔찌 여명의 팔찌 있어요. 이거 되게 비싸거든요. 여명의 팔찌 여기서도 명중 땡길 수 있어요. 명중 이 올라가거든요. 여명의 팔찌 요거 요런 식으로 지금 명중 세팅이 가능하니까 악세를 잘 보시고 명중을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그 현금, 현금으로 지르는 캐시템들이 있어요. 캐시 장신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왜 사는지 저도 몰랐는데 과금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여기서 차이가 많이 나요. 보신, 보면은 이 장비에 들어가시면 이 지룡의 목걸이, 뭐 활용의 목걸이, 위세의 팔찌, 가오의 팔찌, 에, 에바의 인장산자 이게 있는데 이걸 왜 사야 되냐? 요거는 지금 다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왜 사야 되냐? 지령의 목걸이 상세 정보 가시면 이거는 방어력이 올라가요. 올라가 일 올릴 때마다 이게 삼만 올려도 방어력이 사 올라가고 데미지가 일이 올라가거든요. 이런 장신구가 없어요. 귀걸이가. 귀걸이는 지금 참고해 보시면 알겠지만 귀걸이 올리면 엠피 올라가요. 엠피. 원래 그냥 귀걸이들은 엠피가 올라가는데 이 현금템인 활용의 귀걸이만 방어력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사야 돼요. 엠피가 저한테 무슨 소용이 있어요. 활용의 귀걸이 차야지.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적어도 삼 이상은 뛰어야 돼요. 저는 삼 활용의 귀걸이 이상은 가져와야 됩니다. 포스 블래스트가 뭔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높게 띄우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저는 삼, 삼 활용의 귀걸이를 띄워야 되고요. 무조건. 지룡의 귀걸이도 보시면 요것도 방어력 올려 damage reduction 여기서 붙어요. 요 damage reduction 나중에 맞추면 댐딜이 안 들어오거든요. 한손검은 무조건 가야 돼요. 지령의, 지룡의 귀걸이 무조건 삼 이상 띄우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무조건 캐시템 이거 두 개 가야 되고, 위세의 팔찌도 보시면 명중이 올라가고 나머지 데미지도 올라가요. 팔찌는 이게 뭐가 올라가나? 팔찌는 그 에이치피가 올라가는 거 알고 있는데 맞나? 잠시만요. 확인 좀 해드릴게요. 팔찌는 장신구에서 보시면 원래 벨트지. 팔찌는 원래 장신구에서 보시면 강화시 에이치피 상승인데 저것들은 아까 명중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저거 캐시템은 이상해요. 저거는 무조건 사야 돼요. 무조건 사야 되는 캐시템입니다. 딴 걸로 올릴 방법이 없어요. 에이치피 상승보다 훨씬 좋으니까. 그래서 요거 지금 보시고 여기서 랭커들이랑 이제 현금 유저들이랑 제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다시 장신구 보시면 저기서 지금 일반 유저와 그, 그 무과금 소과금 유저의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뭐 어딨어, 장비에 보시면 위세의 팔찌까지 적 가오의 팔찌는 스킬 저항이 올라가요. 스킬 저항. 이거 마방인 거 아시죠? 마방. 스킬 저항 마방인 거. 생각보다 마방 땡길 데가 없어요. 근데 가오의 팔찌에서 다 땡기는 거예요. 사씩 올라가요. 이건 사기예요, 사기. 삼만 올려도 마방이 십육이나 올라가요. 이거는 마방을 지금 땡길 데가 없는데 full plate, full plate 세트가 지금 마방 세트이거든요. 근데 마, 그래봤자 마방 얼마 안 올려줘. 근데 이거 지금 악세 하나가 마방을 십육을 올려주면 엄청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가오의 팔찌도 무조건 삼 이상 띄우셔야 되고, 에바의 인증 상자는 이거는 잠깐 호불호 갈릴 것 같은데 이건 물약 회복량이거든요. 근데 저는 필수예요. 저는 한손검은 필수, 완전 필수. 물약 회복률이 여기서 올라가고 저는 Touch of Life의 각성 스킬까지 있어서 더 올라가니까 요거는 에바인장을 마치고 Touch of Life까지 마치면 진짜 많이 올라갈 거예요. 물약 상승량이. 그래서 요거는 이 모든 활용의 귀걸이, 지룡의 귀걸이, 위세의 팔찌, 가오의 팔찌, 에바인장 상자 이거는 무조건 가야 되는, 악세는 다 이거 차야 돼요. 뭐 찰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원론, 본론으로 돌아가서 명중을 어디서 맞춰야 되냐? 반지. 반지밖에 없습니다. 반지밖에 없어요. 맞출 게. 반지에서 보면은 이 아까 귀걸이 두 개 활용해 지룡에 차고 목걸이, 벨트, 반지 두 개, 팔찌 두 개, 인장 하나. 그래서 지금 목걸이, 벨트, 반지 두 개까지만 저희가 이제 찰 수 있는 아이템이란 말이에요. 그 중에 이 목걸이를 올리면, 목걸이 같은 경우에 올리면은 그게 올라가요. 그 스키, 그 마방 스킬 저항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스킬 저항을 여기서 하나밖에 땡길 수가 없고, 위세의 팔찌, 아까, 아, 그러니까 가오의 팔찌, 아까 가오의 팔찌에서 스킬 저항 땡기셔야 되고, 요거 반지를 두 개를 삼 이상씩으로 맞추셔야 명중 육을 땡겨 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당 명중 육을 땡겨, 하나당, 그러니까 아무 반지나 날리셔도 좋은 반지들 지르세요. 계속 악세를 지르세요. 악세 어떻게 지르냐? 상점에 가시면 이거 있어요. 악세, 악세를 지를 수 있는 그 교환소로 가셔가지고 레아의 성소인가? 아, 사제 계승자 옛. 어, 장신구 강화 주문서 요거 매일 다섯 개 살 수 있거든요. 이거 사셔가지고 올리시던지, 이 다섯 개로 계속 반지업 하셔가지고 올리시던지, 아니면은 거래소 마시, 어, 저거래소 말고 제작 가셔가지고 기타, 어, 어딨지? 기타 이벤트 말고 기타에서 이벤트 레시피 패키지. 잠시만요. 여기서도 있는데 스킬북 아니고 즐겨찾기 아니고 기타 레시피 아니고 장신구. 장신구들 이렇게 합쳐지시는 거 아시죠? 요, 이, 이거 사지룡이 직권 목걸이 하면 이거는 지금 이벤트템인데 삼은 그냥 활용의 귀걸이 상자 다섯 개 합치시면 삼 됩니다. 어렵게 가시지 마세요. 만약에 너무 좀 안 좋다, 잘 안 뜬다 그러면 요걸로 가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열 개 뭉치면 가오의 팔찌 삼이 됩니다. 그건 하셔야 되고, 어, 여기 있다. 장신구 강화 주문서 이게 돼요. 이렇게 무기 강화 주문서 하나, 방어 강화 주문서 하나, 요걸로 해서 만질 수 있어요. 오만화 되나 되고. 그래서 요거 꼭 아셔가지고 요걸로 만드시면 돼요. 이것도 되죠? 축복받은 무기 강화 주문서, 축복받은 방어 강화 주문서 오만화 되나 되면 이걸로 바뀌어요. 그래서 요거 잘 활용하셔가지고 방어구를 이제 어느 정도 맞추셨으면 악세업을 해야 돼요. 악세는 뭐를 업한다? 반지를 업한다. 반지, 반지를 양쪽 삼 이상 맞추셔야 명중 육을 땡겨올 수 있어요. 그래서 명중 육 땡겨오고 나머지는 캐시템들 땡겨오시고, 어, 저는 딴 분들은 목걸이 뭐 쓰시는지 모르지만 저는 일단 그 상태 이상 걸리는 목걸이 지금 쓰고 있고요. 상태 이상 걸리는 목걸이 뭐가 좋냐, 이렇게 지금 스턴이 걸리면 스턴이 잘 걸려요. 지금 걸리는 거 보셨죠? 원래는 이런 거 하나도 없으면 스턴 진짜 안 걸리거든요. 스턴이 거의 극악형인데 치면은 지금도 안 걸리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메두사의, 메두사의 그 망토를 차고 이제 여기서 이십 퍼센트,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기원의 목표에서 십 퍼센트, 그래서 지금 삼십 퍼센트 스턴율이 높아요. 그래서 치면은 생각보다 스턴이 잘 걸리는데도 지금 안 걸리죠. 근데 이게 아예 없다고 보면은 진짜 안 걸려요. 스턴 진짜 안 걸립니다. 몹한테 걸려보면. 그래서 스턴 지금도 잘 안 걸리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피케이 할 때 스턴이 거의 생명이라서 나중에 저게 필수템이 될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은 스턴 지금 걸렸죠? 지금 네 번 했는데 지금 두 번 걸렸어요. 지금 삼십 퍼센트 확률 높여놨는데도 이 정도나 안 걸려요, 스턴들이. 그래서 나중에 피케이 할 때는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렇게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성분들. 이상 백곰왕이었고요. 오늘은 지금 악세 세팅하는 방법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어, 좀 더 다른 거나 육성 방법 있으면 또 제가 알려드릴 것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이미 아는 모든 분들이나 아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막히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어, 지금 어느 정도 지금 템이 다 되셨으면 악세를 지금 맞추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백곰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